오늘은 외국인들에게 인기 있는 한국과자 육 위부터 십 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육. 부드러운 크림이 가득 찬 홈런볼. 이건 과자야? 디저트야? 라며 놀라곤 합니다. 작은 사이즈와 달콤한 맛 덕분에 한 번 먹으면 멈출 수 없죠. 칠. 양파의 짭짤한 맛과 바삭한 식감이 매력적인 양파링. 스낵도 이렇게 맛있어? 라며 반하곤 합니다. 영화나 드라마를 보며 먹기에 딱 좋아요. 팔. 귀여운 모양 속에 달콤한 초콜릿이 들어있는 칸쵸. 아이들은 물론 어른들에게도 인기 있는 과자로 왜 이렇게 귀여운 과자가 맛도 좋지? 라고 말한답니다. 구. 버섯 모양 초콜릿 과자 초코송이. 달콤한 초콜릿과 바삭한 스틱이 어우러진 맛에 한국 과자는 정말 창의적이다 라며 칭찬하곤 해요. 십. 한국의 전통 간식 쌀과자. 달콤하고 고소한 맛이 특징으로 이건 과자가 아니라 건강식 아니야? 라며 신기해합니다. 어떤 과자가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여러분도 친구들에게 한국 과자를 추천해보세요.